안녕하세요. 모든 식물을 반려식물처럼 품고 싶은 초록맘입니다. 오늘은 제라늄 3종을 들고 왔어요. 지금 이렇게 꽃 보이는 아이 있죠? 이게 되게 위시 리스트에 꼭 있는 제라늄인데요. 꽃방울 보시면 아실까요? 이게 어떤 제라늄인지 제가 뒤에서 소개해 드릴게요. 띵동 띵동 택배 왔습니다. 네, 저에게 식물이 배달이 되었어요. 이렇게 택배가 올 때는 너무너무 설레어요. 특히나 제가 원했던 식물을 품게 되는 순간 온갖 세상의 모든 것을 다 품은 것 같은 그 느낌, 여러분도 그 느낌 아시죠? 맞아요. 저도 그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서 식물을 하나 둘씩 또 곁에 두는 것 같아요. 오늘 따끈따끈한 제라늄 3종이 왔어요. 매력도 다르고 꽃 모양도 다 다르고 종류가 참 다양하잖아요. 조날개, 아이비개, 리갈개, 유럽 제라도 있고요. 이렇게 다양한 제라늄 중에 보통 꽃의 취향에 따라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요. 오늘은 좀 각기 다른 매력이 있는 3종을 소개해 드릴게요. 저도 이렇게 포장 뜯으면서 너무 설레었어요. 아, 이 아이는 또 어떻게 생겼을까? 또 이렇게 사진으로 보는 거랑 실물로 보는 거랑 굉장히 다르잖아요. 이게 품고 있으면 그 뿌듯함, 그게 막 가슴 속에서 이렇게 막 끌어올라요. <laughs> 그쵸? 포장이 막 급하니까 안 뜯어져요. 살살살살 애들이 다치지 않게끔 조심조심 꺼내는데도 빨리 보고 싶은 마음에 막 손이 바빠지더라고요. 제라늄 다치지 않게 워낙에 꼼꼼하게 포장을 해주셔서 정말 하나도 잎 하나 떨어지지 않고 저의 품에 잘 도착을 했어요. 이제 이 세 종류의 제라늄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첫 번째 아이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. 독보적인 아름다움을 소유한 달보드레예요. 만인들의 위시 리스트에 있는 아이 아닐까 싶어요. 아기 살결같이 부드러운 느낌이 드는데요.
꽃에서는 자연스러운 색 조화와 부드러운 느낌이 느껴지고요. 꽃잎은 겹도 많고 색감은 약간의 그라데이션까지 아주 예쁜 아이예요. 이 달보드레의 뜻은 알고 보니 약간 달콤하다는 뜻이라고 해요. 꽃에서 느껴지는 달콤함, 여러분도 느껴지시나요? 안에를 살짝 봤더니 지금 꽃대도 올라오고 있어요. 곳곳에 숨어있는 요 꽃송이 곧 피기 시작할 텐데요. 풍성하게 피면 얼마나 예쁜 꽃인지 제가 구경시켜 드릴게요. 아직 꽃대가 올라오려면 조금 시일이 걸릴 것 같아요. 두 번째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. 아이비종의 히메자쿠라예요. 히메자쿠라 약간 일본어 느낌이 드는데요. 히메자쿠라는 잎이 일반 제라늄 같지 않고 작고 오동통해요. 그리고 반짝반짝 윤기가 나는 이파리 보이시죠? 모양도 약간 아기 손바닥처럼 생긴 게 특징이에요. 축축 처지지 않는 아이비 품종이라서 제가 좋아해요. 꽃잎이 핑크색인데요. 흰 줄에 포인트가 있어서 더 희소성이 있어요. 그만큼 매력적이고요. 그 매력으로 눈 호강까지 시켜주는 예쁜 꽃이에요. 나중에 필 때 또 감상시켜 드릴게요. 짜잔! 마지막 세 번째예요. 요 아이 이름은 퍼스트 브러쉬. 리갈계 제라늄인데요. 리갈 제라늄의 특징은 잎이 거칠고요. 그리고 잎 가장자리가 톱니바퀴처럼 생겼어요. 대부분 꽃이 크고요. 화려하면서도 강한 무늬 패턴이 인상적이에요. 그리고 제가 키우는 제라늄 중에 잎이 가장 커요. 꽃 너무 곱지 않아요? 화려하면서도 고운 느낌까지 다 가지고 있어요. 흰 바탕에 레드 물감을 콕 찍어 번질 듯한 그런 느낌의 꽃. 퍼스트 브러쉬는 봄에만 꽃이 피는 리갈계라 더 귀한 아이예요. 봄이 되면 화려하게 변신도 하고 풍성해져서 한 방이 있는 아이예요. 그 한 방이 있기 때문에 그 매력으로 키우지 않을까 싶어요. 네, 이렇게 제라늄 세 가지 소개해드렸는데요. 어떻게 잘 구경하셨나요? 마음에 드는 제라늄 있으신가요? 제가 봄이 되면 꽃 올라올 때 한 번 더 감상시켜 드릴게요. 그리고 마지막에 소개시켜 드렸던 퍼스트 브러쉬가 집이 좀 작은 것 같아서 이사시켜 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.
식물 크기에 비해서 화분이 작으면 또 정상적으로 성장을 못하기 때문에 집을 옮겨줄 시기가 되면 이렇게 조금 더 뿌리가 잘 자랄 수 있도록 한 단계 큰 화분으로 옮길 거예요. 식물이 커가는 데 있어서 뿌리가 잘 내려야 그만큼 잘 성장하고 또 꽃도 주기 때문이죠. 이제 분갈이 해볼게요. 먼저 화분에 흙을 50% 채워줄게요. 그리고 화분에서 살살 털어 식물을 꺼낸 뒤 그대로 옮겨주는데요. 여기서 필요한 것은 주위의 흙을 살짝 털어서 뿌리 내림이 조금 편하게 도와주는 게 중요해요. 그 위에 나머지 분갈이 흙을 올려서 채워주시면 되고요. 분갈이 후 마무리는 물 한번 흠뻑 주셔서 뿌리 잘 안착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반 그늘에서 한 3, 4일 정도 지켜보고 그 다음에 서서히 햇빛에 노출시켜주면 좋아요. 네, 이렇게 분갈이가 끝났어요. 봄에 이쁜 꽃 선물해주길 제가 기원해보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 그리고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자 해요. 저와 소통을 원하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오늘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